안녕하세요. 저는 정복입니다. 오늘은 백은의랜스 포켓몬 카드를 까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조머씨.
앙 기모. 나 한 장 까.
준비. 먼저 조머씨.
난 한 개 먼저. 한 장 깝시다. 뽀!
과연?
자, 다섯 개. 첫 번째!
목소리가 나오는데 정복의 영상이 너무 어.
아, 눈. 기보라고요. 안 보여줘요.
어, 뭐야.
첫 번째, 언박싱.
자, 자.
네, 링곤이고요.
응, 안 나왔다.
응, 아니고요.
어. 정복이 씨 얼굴. 야, 씨!
자, 세 번, 어, 나왔네.
조머씨 뭐 얼굴. 야, 이거 조머씨 얼굴. <laughs> 조머씨 얼굴. <laughs> 조머씨 얼굴.
아, 꽝이네요.
야, 까세요, 꺼세요.
자, 시작!
그럼 제가 까보겠습니다.
요거 다시. 네.
뭐가 나왔을지.
이거 저는 들고 있어요.
안 보이는 게 이제 남겨놓은 거. 알지?
트리미앙, 달고마, 신바루, 링고, 에이스번. 그 다음에, 오! 뭐가 떴습니다.
오!
오, 토네로스 VMAX! 와!
잠깐만, 이게 뭐죠?
형 이거는 형이 하는 거야.
잠시만요.
토네로스 VMAX요.
와우, 대단하네.
다, 다 형이 하는, 다 형하고 없는 거야.
320이네. 그 다음에, 응, 안 나왔고요.
앙, 네.
기모.
망했고요.
너, 기모치라고 하지 마라.
하나씩 보여주세요. 재민이의 펀치!
이거 뭐야, 내와 글러브는.
내가 운을 줄, 자, 자, 마지막.
그 다음에 두 번째.
운을 줄게.
오! 서포터인가? 오, 오, 오!
어, 아.
울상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잠깐만요. 등급을 확인해.
그 다음에, 슈퍼 슈퍼 레어입니다.
슈퍼레어!
너 따주세요.
그 다음에,
오!
어, 안 떴습니다.
한 개 떴어.
응, 아니야.
아, 반모시자가, 이 반모시가 안
뭐가 뜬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 것 같아.
이거 하나 남은 거였어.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응, 아니네.
아, 아니네요.
남은 거였어.
첫 번째 가라르 야도킹이고요.
먼저, 오, 그 다음에 두 번째요.
일단 폴리곤2, 그, 하마돈, 야돈, 가라르 야돈, 아, 또,
잠깐만.
설마 울트라 레어가 이 방무씨한테 나올지?
세레오고요.
몰라.
네, 설마.
오! 형아, 이거 뭐야?
폴리곤 Z.
포리곤 Z.
뭐야?
그거 진짜 비운의 포켓몬.
이상한 포켓몬.
아니야, 그거 생각보다 세.
나 처음 보는 포켓몬.
아, 안 떴네요.
자기 쓰레기는 자기 거.
아닌가?
어차피 한 명이 다 몰아서 먹을 거야.
어, 떴, 아, 아니네.
가위바위보에서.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카드.
아니.
형! 형이 필요한 거. 알겠으니까 조용히 하세요.
오, 오, 뭐가 떴어요.
오, 자,
오, 토네로스 V!
우와! 토나리스 왜 이렇게 나와?
그러게.
잘 나오네, 토네로스.
토나리스가 뭐라고?
달콤킬이고요.
아니야.
토네로스.
자, 달콤킬 하나 나왔고요. 연번이, 아, 연번이 또, 또 번이.
10,
리, 라플라스 하나 또 나왔고요. 자, 눈, 눈쓰, 눈쓰게.
8, 1, 8번.
네 번째 카드.
자, 마지막. 자, 이제 마지막, 카- 아, 네 번째지. 얘 하나 나왔네. 거의 다 마지막.
오! 몇 가면?
오, 안 나왔습니다.
어, 마지막 카드입니다.
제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짜잔!
이거 한 개 가진 사람.
뽕얼음이고요.
야,
하마돈.
나, 나.
자.
하나, 하나, 둘, 셋.
내가 먼저 말했는데.
네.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울트라 레어가 나왔지? 어? 뭐가 나온 것 같기도 한데?
어, 뭐가 나온 것 같은데?
아닌데?
먼저 제가 먼저 확인할, 오, 오.
오! V 나왔다!
근데 좀, 그게 방금이랑 똑같아요, 파가, 편이.
토네로스?
똑같은 거.
와, 토네로스 V가 나왔네요.
전에라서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가위 있는 사람.
뽑은 카드, 야, 야, V나 VMAX 뽑은 카드 꺼내봐라.
붓.
여기다 놔두시죠.
가위가위보.
복불 카드입니다. 근데 이거 한 방에 터뜨릴 수 있는 카드가 나왔고.
네, 레팔.
하나 준다, 가위바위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가위가위보.
예, 잠깐만요.
가위가위보.
여기도 있네요. 이거 근데
그러니까 이거
가위바위보.
개쓰레기입니다.
했어요. 아니, 섀도우 리퍼런스.
가위가위보.
어쨌든 그러면 안녕.